오늘 경북 동해안에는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황사까지 밀려들어, 황사까지 밀려들어오면서 시야가 탁할 정도로 공기의 질이 나빴는데요. 내일은 미세먼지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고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에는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황사까지 뒤엉키면서 온종일 시야가 뿌연 하루였습니다. 바람의 세기까지 약해 밤까지는 공기의 질이 나쁘겠습니다. 내일은 점차 대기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다만 기류의 흐름에 따라 유동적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경주가 영하 일 도로 떨어지겠고 그 외 지역들도 오늘보다 이에서 삼 도가량 낮아 쌀쌀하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오늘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일 도에서 삼 도, 낮 기온은 십삼 도에서 십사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도 오후가 되면서 구름의 양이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칠 도, 독도 구 도, 낮이 되면 울릉도 십일 도, 독도 십이 도입니다. 동해상으로는 오후가 되면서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당분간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월요일에는 한 차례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